농담이고요. 아무튼 <laughs> 미안해. 자, 여러분들한테 이제 이렇게 할 거야. 어떤 시험관에다가 쌤이 어떤 원소를 여기다 녹여놨대. 어떤 원소를 녹여놨대. 이 원소가 어떤 원소인지 맞춰봐! 라고 한 거예요. 어떻게 맞출 수 있을까? 먹어본다?
분해.
<laughs> 어? 분해? 분해해본다? 아, 물분해. 아까 물분해한 것처럼 분해해본다?
네.
나쁘잖아요. <laughs> 다른 방법. 오늘 그 방법을 소개할 거예요. 자, 바로 실험인데, 이 실험은 아까 그 물분해 실험하고는 다르게 불꽃 반응 실험이에요.
네. 오.
불꽃 반응 실험. 불꽃 반응. 이 불꽃 반응 실험에서 오늘 딱 배우면 오늘 불꽃놀이 알죠? 불꽃놀이. 불꽃놀이의 원리를 알게 됩니다.
오.
불꽃놀이. 우와, 노란색 뻥.
오.
그죠? 불꽃놀이 원리를 알게 돼요. 자, 불꽃 반응 실험을 하게 되는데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생긴 백금으로 만든 어떤 이런 쇠, 백금이란 쇠로 만든 어떤 게 있고요. 이걸 손잡이를 만들어. 잡았어. 뜯어. 그래서 여기다가 콕콕콕콕 이제 묻힙니다.
네.
묻힌 다음에 이거를 불꽃, 알코올 램프에 불꽃에다가 이렇게 넣으면은 얘가 색깔이 이 여기 들어있는 원소의 색깔에 맞춰서 이렇게 훅 색깔이 나타나. 이 색깔. 노란색이죠. 노란색이 나타나면 딱, 오! 노란색이야! 나트륨이 들어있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이거 왼쪽 서 있는 이거를 암기하고 있어야 돼요. 저 왼쪽 저 녀석은 과학자들이 야, 이 원소가 들어있으면 이런 색깔이 나타나.
아.
이 원소가 들어있으면 이런 색깔이 나타나. 라고 실험해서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아무런 논리적 연관관계가 없습니다. 일단은 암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암기법이 등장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이게 나트륨인 건 알고 있죠?
네.
네.
얘가 칼륨입니다. 칼륨.
네.
칼륨이고요. 얘는 주황색이다. 잘 보셨다. 주황색. 얘는 칼슘이에요. 칼슘. 둘 다 칼이죠?
네.
네.
앞글자 따서 외울 건데 얘는 그래서 앞글자 따고 얘는 뒷글자 딸 거예요.
아,
얘는 앞글자 따고 얘는 구리고요. 얘는 구리, 얘는 바륨이에요. 바륨. 바륨이라고 하고요.
슈.
리튬이라고 하고요. 얘는 스트론튬이라고 해요.
슈.
스트론튬.
오.
어떻게 잘 알고 있죠?
왜 나? 나.
나와 있네. 잘 읽었어요. 잘 읽었어. 자, 이제 암기할 건데 얘는 구, 얘는 바, 얘는 리, 얘는 스트로까지 외울 거야. 자, 잘 들어봐. <clears throat> 그냥 상상만 하면 돼.
네.
여러분들 굉장히 작게 자르는 걸
네.
네.
마이크로보다 더 작게 자르는 걸 나노라고, 나노 기술.
아, 아.
나노 기술. 나왔죠?
네.
나노 테크놀로지. 나노 기술이야. 나노 기술로 뭘 만들 거냐면 칼을 만들 거예요. 칼.
네. 네.
자, 이거 나노 기술로 만든 칼이야. 씨, 어디 갔어? 어디 갔지? 이거라 할까? 너무 뭉툭한데? <laughs> 나노 기술로 만든 칼이 있어?
네.
이거 갖다가 그냥 슥 지나가면 어떻게 돼요? 가빈이 반 잘리고 막 그래요. <laughs> 힘이 있어. 엄청 잘 들어. 거기 반으로 나눠져 있어? 이러는 거지. 엄청 잘 들어. 이 칼만 있으면 그래서 세상을 정복할 수 있어. 마음에 안 드네. 북한 즉즉 다 죽어 막. 그렇죠? 아무튼 엄청 좋은 칼이 만들어졌다 칩시다.
네.
나노 기술로 만들어진 칼. 이 칼을 노리는 사람이 많을까 적을까?
많아요.
많겠죠. 그다음 누가 보호하고 있어요. 그지?
네.
보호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여기 있다! 보호하면 돼, 안 돼? 나 보호하고 있어!
안 돼.
이러면 돼, 안 돼?
숨겨야지.
숨죽이고 있어야 돼요. 숨죽이고 있어요.
네네네.
여기까지 됐어?
네.
눈치가 빠르네요. 저기까지야.
나노 기술로 만든 칼을
나노 기술로 만들어진 칼을 보호하고 있다. 어떻게? 숨죽이고, 그죠?
아.
숨죽이고 보호하고 있는 거야.
네, 알겠어.
근데 평생 이렇게 살 순 없잖아. 안 되겠다.
네.
네.
우리 대한민국을 믿고 정부에 맡겨야겠다.
네.
그래서 구청에
그쵸.
아,
맡겨갑니다. 구청에서 숨죽이고 구청 앞마당에 들어섰는데 이상한 되게 더러운 강아지가 달려와요. 뭐라고? 더러운이란 뜻은 상상해봐. 황록색.
호.
황색과 녹색이 섞여있는 색깔.
아,
황록색의 색깔을 가진 바둑이가 누가?
바둑이가.
바둑이가 <laughs> 황록색 바둑이가
아, 바둑이가.
네네.
나를 향해 달려와요. 달려옵니다. 야, 조용히 해!
빨아요?
아직 안 빨았어. 막 짖어, 막 짖어. 그래서 짖어서 어떻게 하냐면 쌤이 둘러보니까 저기 있다. 새빨간 빨대가 보이는 거예요. 빨대를 이빨에다가 딱 꽂아줘.
아,
네.
이빨. 이빨.
아, 안 돼.
그래서 황록색 바둑이의 리빨에다가 진한 빨간색의 스트로를
아, 와.
꽂아줍니다.
와, 이렇게 연결이 된다고요?
조용히 하라고! <laughs> 네, 꽂혀가지고 이렇게.
네, 이거 혹시 이거 전날에 막 공부해 오시는 거 아니죠?
아니야.
어떻게 이렇게 해야 될지.
너무 웃기는데, 이.
괜찮습니다.
상상을 하시는 거 너무 생각이 나요.
이거
상상이 돼.
물론 좀 이상해요.
지금 만든 거예요?
<laughs> 아니.
그냥 예전부터 쓰던 암기.
쌤 예전부터 쌤이 만든 거긴 한데 아무튼 굉장히 효과가 좋아서 또 쓰고 있는 겁니다.
아, 이제 효과.
한 번만 더 이제
네, 한
다시 한번.
연결해서.
번만 더. 나도
나노 기술로 만들어진 칼을 보호하고 있어.
우와.
숨죽이고 있었다고. 근데 이렇게 살 수 없으니까 구청에 맡기러 가는데 황록색 가루가 발사!
구청에 가서.
그래서 진한 빨간색의 스트로를 이빨에 꽂아주는 장면입니다. 이빨에 꽂아주는 장면.
아. 싫어.
이빨에 꽂아주는 이빨.
와.
자, 이게 되게 과학적인 암기법이에요. 암기법 중에 쌤이 암기법 전문 회사도 다녔는데
오!
오.
암기법 중에 스토리로 기억을 하는 방법이 있고 심상 기억법이 있는데 이거는 스토리와 심상을 모두 넣은 굉장히 좋은 암기법이에요.
와.
스토리도 있고 그 안에 장면 장면이 나오죠. 장면도 기억이 나죠?
네.
그래서 굉장히 좋은 암기법이라서 굉장히 오랫동안 기억에 남습니다.
아, 네. 롤러코스터 그거보다 더 심각해.
맞아. 아, 그 처녀와 목동이 결혼해서 선물을 물건을 사다 그것도 기억나요.
아, 그것도 한 일주일 봤는데.
쌤이 만든 암기법들은 모두 이런 실험이나 또는 되게 논리적 관계가 전혀 없는 것들, 다시 말해서
네.
너무.
좀 심한 말로 생암기 생암기라는
근데 너무 웃겨요.
근데 웃겨요.
것들을 이렇게 만들어야만 해요.
근데 잘 외워져요.
맞아, 맞아.
아, 잘 해주죠. 맞아.
네.
임팩트 딱 들어요.
임팩트 있게, 그죠?
나 벌써 이거 다 외운 것 같아.
맞아. 이거 그냥 쌤이 처음에 써놓고, 자, 외워봐.
응.
하면 얼마나 외울 것 같아? 20분이요. 뭐, 1시간이요. 이러거든. 쌤이 5분 안에 외워줄게. 딱 5분만 이렇게 설명하면 다 알아, 진짜. 대부분 다 압니다. 하지만
나무로 만든 칼을 준비.
하지만 아무리 좋은 암기법이라도 한두 번 정도의 복습은 필요합니다. 그러면
네.
네.
머릿속에 탁 박혀서 장기 기억으로 넘어가게 돼요. 알겠죠?
네.
자, 이렇게 원소의 확인 실험입니다. 원소, 어떤 원소가 들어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불꽃 반응 실험을 통해서 알아낼 수 있다, 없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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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장점과 단점이 있어요. 장점은 그냥 요거만 갖다 이렇게 묻혀서 하면 되죠. 굉장히 실험이 간단하고 되게 조금의 양만 있어도 원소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죠? 하지만 단점도 있어요. 원소가 몇 가지죠?
178가지.
178개.
써있는 몇 개예요?
아,
7개예요. 그죠?
저
단순히 7가지 금속, 아직 모르겠지만 금속 원소만 가능하다라는 단점도 있습니다. 모든 원소를 알아낼 수는 없어. 여기 있는 것들이 요거 여기 걸려들면 여기 있는 것들이 이어야지만 이제 알아낼 수 있다는 단점도 있는 거죠. 자, 이제 불꽃 놀이의 원리가 이겁니다. 뻥! 노란색 불꽃. 뭐 터뜨린 거야? 나트륨 터뜨린 거예요.
나트륨.
나트륨.
아.
엄청 비쌉니다.
오.
여러분 옥션이나 여기 11번가에다가 나트륨 쳐봐요. 그러면 몇 그램에 얼마 나와요.
쌤이 알기로 100g? 100g에 한 10몇만 원?
오?
엄청 비싸요.
그럼 야구장은요? 야구는 그 진짜 돈 엄청
엄마가
그러니까 그
겁나 든 거래 그거.
불꽃놀이.
불꽃놀이가 몇 억이 들어간다는 말이 그런 이유 때문에 그래요.
네.
우리 왜 막 무슨 불꽃놀이 이렇게 여기저기서 막 하잖아.
네.
엄청난 돈을 쏟아붓는 거 사실.
야, 아이브 그 뮤비 그거 저 돈이 틱톡에 뜨고.
오. 그래, 그 10만 원, 5만 원.
어, 맞아.
맞아, 그거 나오던데.
그래, 엄청나게 많은 돈을 쏟아붓는 겁니다. 이런 불꽃 반응을 이용하는 거예요. 자, 마지막 단점. 이게 이제 다음으로 연결되는 단점이에요. 어떤 단점? 봐봐. 야, 이거 뭔지 모르겠어. 봐봐. 했더니, 이렇게 해서 했더니 색깔이 이렇게 나왔네. 얘 누굴까요?
아, 빨강인지
누구지?
빨강색
이거 빨강이야, 진한 빨강이야?
지나가면 모르죠.
리튬이나 스트로튬.
이거 <laughs> 넌 누구니? <laughs> 이거야. 너는 빨강이니 진한 빨강이니? 둘을 동시에 해보지 않는 이상 구분이 안 됩니다.
안 가요.
그죠? 그래서 이 빨간색 도대체 누구 때문에 어떤 빨간색인지 모르니까 그래서 이 녀석을 동그랗게 생긴 원통 모양의 이러한 장치를 가지고 쳐다보게 됩니다. 눈이야. 이 녀석의 이름이 바로 분광기예요.
네.
분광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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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자가 나눌 분자입니다. 이 빛을 나눠보는 거야. 즉 이 분광기를 보면은 이 빨간색 빛이 들어올 거 아니야?
네.
네.
빨간색 빛을 분석해서 쭉 보여줍니다. 그 보여준 그림이 바로 이런 녀석입니다. 자, 그림을 보여줄게요. 색깔은 책을 통해 특별히 봤을 거고요. 분광기를 보게 되면은 나오라고. 나오라고.
바로 안 나오는데요?
보여줄게. 안 나오네. 안 나오네. 도망가네. 자, 얘가 리튬. 자, 만약에 리튬의 빨간색이면 빨간색을 이렇게 보잖아.
네.
보면은 그 분광기 안에 이렇게 동그란 분광기 안에 이렇게 스크린이 있는데 요 스크린에 이렇게 선이 땅땅땅땅 나타납니다.
네.
선이 땅땅땅땅 네 개의 선이 나타나. 네 개의 선만 나타나면 이 녀석은 리튬이구나 판단하는 거고, 자, 만약 진한 빨간색에 해당하는 스트론튬의 빨간색이었다면 이렇게 나타납니다.
네. 네.
다르죠?
아.
선의 위치와 선의 개수가 달라요.
그냥 눈으로 봤을 때는 둘 다 빨간색이잖아. 하지만 분광기로 봤을 때는 이렇게 모양이 다르죠.
네.
네.
자, 이 모양을 뭐라고 하냐면 선의 모양으로 나타난 스펙트럼이라고 해서 따라합시다. 선 스펙트럼.
선 스펙트럼.
스펙트럼.
선 스펙트럼의 모양이 다르다라고 표현을 해요. 그래서 이 분광기로 보게 되면은 선 스펙트럼의 모습이 다르게 나타나기 때문에 누가 리튬이고 누가 스트론튬인지를 알 수가 있다라는 게 포인트입니다.
음.
포인트예요.
네.
자, 그래서 이제 마지막 문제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원소 A의 원소 A가 들어있다면 원소 A의 불꽃색, 원소 A의 불꽃색에 의한 선 스펙트럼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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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타난대요.
네.
그러니까 요 선 스펙트럼이 나타나면 아, 이거 원소 A구나라고 판단하는 거야.
네.
요런 선 스펙트럼이면 뭐라고 판단한다? 원소 B가 들어있구나. 요런 선 스펙트럼이면 원소 C가 들어있구나.
C.
그래서 이걸 알고 있다는 전제하에 원소 X, 물질, 어떤 물질을 선 스펙트럼 분석을 합니다. 이 물질에는 여러 가지 원소가 섞여 있대.
네.
뭐가 섞여 있지? 모르겠지. 근데 그거를 이 선 스펙트럼 분석을 하면 이렇게 드르르륵 나타나는 거야. 물질 X의 선 스펙트럼입니다. 그러면 일단 원소 A가 들어있나 안 들어있나를 선을 맞춰보는 거야.
음.
아.
원소 A가 들어있다면 모든 선이 다 저 안에 들어있어야 됩니다.
있어요.
있나요?
네.
이거 들어있어.
네. 네.
네.
다 들어있네. 아, 물질 X 속에는 원소 A가 들어있습니다.
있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두 번째, 원소 B는 들어있나요? 오!
아니요.
요거 빠졌어요. 요거.
네.
얘가 두 개가 빠져있죠.
네.
얘도 빠져있고 얘도 빠져있지 안 들어있죠. 그럼
네.
네.
원소 B는 들어있지 않은 겁니다.
아,
아.
원소 C는요?
오.
들어 없는데.
들어있습니다.
있어요.
들어있죠.
네.
그래서 물질 X는 무엇을, 어떤 원소로 구성된 물질이다? 원소 A와 원소 C로 구성된 물질입니다.
원소 A와
이게 답입니다.
음.
서술형 답이에요. 원소 A와 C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네.
아시겠죠? 쉽죠? 어렵지 않죠?
네.
좋아요. 자, 나머지 선 스펙트럼. 자, 스펙트럼의 종류는 이렇게 쌤이 지금 방금 설명한 선 스펙트럼도 있지만 햇빛 같은 거는 굉장히 강한 햇빛은 선의 모양이 나타나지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 빨주노초 파남보 주르륵 무지개가 나타나죠.
네.
무지개 모양으로 주르륵 빨주노 파남보 주르륵 나타나는 것을 연속 스펙트럼이라고 부릅니다.
선이 나타나지 않죠?
네.
일단 연속 스펙트럼이라 불러주고요. 근데 특정한 색깔, 햇빛은 하얀색이잖아, 우리가 봤을 때.
네.
그거는 연속 스펙트럼이 거의 나타나. 근데 우리가 빨간색 불빛을 보거나 파란색 불빛을 보면은 하얀색은 아니니까 선 스펙트럼의 모양으로 나타날 확률이 높겠죠? 그래서 이건 어떤 특정한 색깔을 가진 걸 봤을 때 이렇게 나타나겠구나. 특히 나트륨의 선 스펙트럼이니까 노란색 불꽃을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선이 나타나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원소의 종류에 따라서 색깔도 다르고 위치도 다르고 굵기도 달라요. 개수도 다릅니다. 특히 굵기에 밑줄을 긋고요. 굵기 밑줄을 쫙 긋고 굵기가 굵어. 같은 나트륨인데 어떤 나트륨은 이렇게 나타나고 또 어떤 나트륨은 막 이만하게 나타나는 거, 굵기가. 야, 깜짝이야.
<laughs>
무슨 일이야?
네. 네, 그래.
이렇게 굵기가 굵은 거야.
날라가는.
네.
화난 거 아니지?
<laughs>
굵어, 엄청 굵어. 엄청 굵다라는 건 질량이 엄청나게 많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같은 나트륨이지만 나트륨이 많을 경우, 굉장히 많이 들어있을 경우에 더 굵게 나타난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물론 중학교에서는 안 물어봅니다. 고등학교에서 물어보는데 미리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얘기해줍니다.
네.
자, 다 한 것 같아요. 자, 문제 풀어볼게요.
먼저.
방금 누구였어?
저요.
<laughs>